안녕하세요. 결혼정보회사 노블리TV 트러스트미 대표 정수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의 주제, 오백억대 이상 재력가분들과 결혼하는 여성 회원들의 공통적인 조건 세 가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 나눠볼게요. 지금 시작합니다. 고! 결혼정보회사 일명 결정사라고 하면 부자, 백억대, 뭐 천억대 이상 조건 만남이 가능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나요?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아마 제목만 보고 클릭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부자들은 어떻게 소개받고 만나고 결혼까지 가는지, 또 그들과 결혼이 되는 여성 회원들의 조건들은 어떤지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을 주목해주세요. 오백억대 이상 재력가들과 결혼하는 여성 회원들의 특별한 조건 세 가지 바로 시작합니다. 이성을 볼 때 제일 먼저 보는 게 아마도 외모죠? 다들 아시잖아요. 남자에게 소개팅할래? 라고 물어보세요. 백이면 백 다 예뻐? 라고 묻습니다. 여자도 뭐 별반 다를 게 없고요. 아무리 성격 좋고 배려심 좋고 이타적이고 직업 좋고 연봉이 억대가 된다 하더라도 남자들의 첫 번째 조건은 뭐라고요? 외모입니다. 이건 불변이에요. 여성의 외모가 본인 스타일이어야 남자는 보통 대화도 하고 싶고 알아가 보고 싶기도 하고 또 그 다음에 액션이 진행된다고 해요. 모든 남자들이 초절정 꽃미녀 그런 사람만 찾는 건 아니겠지만 아나운서나 승무원 이런 직업을 갖춘 여성분들의 이미지 한번 생각해 보시겠어요? 보편적으로 남성분들이 선호한다 라고 생각하는 직업군들의 여성의 이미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냥 예쁜 거 말고 고상하게 그리고 굉장히 세련되게, 일명 저희들끼리는 분위기 여신이야, 분위기가 정말 끝내주게 예뻐, 이런 여성분들이 있어요. 부티난다, 귀티난다 이런 느낌의 여성분들이 재력가분들이 제일 선호하는 외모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뭐 성격이나 취미, 배려심 이 부분들은 첫 만남에서 보이지 않잖아요. 첫 만남에 영 점 일 초 만에 남자분들이 판단하는 건 외모겠죠. 전체적인 비율이겠죠. 그래서 여성분들은 일단 죽어라 다이어트 해야 되는 거고요. 또 피부가 안 좋으면 피부과 가셔야 되는 거고요. 꾸며야 돼요. 아무리 착하고 아무리 헌신적인 여자라 할지라도 외모가 어필이 되어야 남자분들이 대시를 하는 거죠. 내가 아무리 좋다고 남자분들에게 대시해봤자 결국은 그 끝이 아름답지 않습니다. 그 다음에 조건이 뭘까요? 취미와 결이 맞는 사람이다. 비슷한 결의 사람들은 서로 알아보세요. 제가 살아온 환경과 문화가 잘 맞았으면 좋겠고, 또 더 나아가서는 연애의 결이 맞아야 제대로 필이 통하는 것 같아요. 이런 얘기 정말 많이들 하세요. 와인을 좋아하는 뭐 공통점이 있다던가, 또는 취미가 운동이에요. 같이 운동해요. 이게 찰떡같이 맞으면 금상첨화겠죠? 내지는 같은 생활권 학교 출신이라던가, 예를 들어 신촌에서 학교를 나왔거나 서울에서 나왔거나 내 바운더리 안에 있는 문화권의 학교를 나온 사람이다 라고 하면 대화의 어떤 코드가 얼마나 풍부해지겠어요. 정말 중요한 건 연애의 결인데요. 나는 남사친과 일 대일로 영화 보는 게 싫어, 이런 스타일의 사람들이 있죠. 반대로 뭐 그런 건 상관없어 라고 하는 스타일이 있고요. 이 두 사람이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? 충돌합니다. 둘 중에 한 명은 참아주는 거겠죠. 참는 건 지쳐요. 그리고 종국에는 파국으로 치닫습니다. 취미, 공통점, 그리고 연애의 결, 이런 것들이 공통적으로 맞아야지만 반드시 결혼까지 평화롭게 안정적으로 잘 가는 것 같습니다. 재력가분들과 결혼하는 여성 회원들의 특별한 조건 세 가지. 바로 외모, 일명 분위기 여신. <laughs> 그냥 예쁘면 안 되고 분위기가 예뻐야 돼요. 그리고 취미와 연애의 결이 맞는 사람, 이 세 가지 조건이 맞는 여성들과 보통 사랑이 이루어지고 그 연애가 자연스럽고 편하고 안정감을 준다고 얘기합니다. 재력가분들이 이런 얘기 많이 하죠. 내 경제력이나 돈만 보고 나에게 대시하는 여자 꽤 많다. 외모가 정말 내 스타일이어서 만나기도 한다. 그러나 외적인 조건, 그게 전부는 아니다. 가진 게 많은 사람일수록 잘못된 만남으로 인해 잃을 것도 많은 게 현실이잖아요. 동화에서나 나올 법한 뭐 신데렐라, 남데렐라 이거 꿈꾸고 결혼정보에 오시면 좋은 결과 못 얻습니다. 내가 괜찮아야 상대도 나를 선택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만남, 뭐 애프터, 삼부터, 사부터 뭐 이런 것들이 되는 거죠. 그리고 연애가 시작되는 거고요. <laughs> 결이 맞는 사람 만나셔야 평생 행복해요. 오늘 주제였던 오백억대 이상 재력가분들이 결혼까지 된 여성분들의 특별한 조건 세 가지에 대해서 얘기 드렸어요. 이건 꼭 재력가뿐만 아니라 싱글인 남성분들이 굉장히 선호하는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제 방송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, 구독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끝으로 싱글이신 분들은 결이 맞는 사람을 만나서 연애 후 결혼까지 잘 이루어지길 기원드립니다. 지금까지 노블리TV 트러스트미 대표 정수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